원래 소강석하고 나하고는 친했어요. 원래 형님하고 하면 친했다고. 그런데 신라호텔에서 만났는데, 만나자 그래서 만났어. 만났는데 형님, 그때 날 보고 형님이라고 불러요. 나이가 나하고 차이 많이 나요. 아니, 문재인하고 같이 가자고 이렇게 설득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언제 같이 안 간다고 그랬어? 이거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신영복을 가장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이거 국민 앞에 사과하고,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 문재인이 계지를 떨었거든. 이거 두 개 사과하면 내가 얼마든지 문재인하고 같이 가줄게. 진짜냐고 그래. 진짜지. 그래가지고 한 시간 안에 해답을 주겠다. 그래서 노영민 비서실장하고 상의를 했는데 노영민이가 사과 못하겠다고 대답을 한다는 거야. 이래서 내가, 야, 이런 세상을 내가 살면 뭐하냐. 목사가 죽을 때는 정확하게 죽어야지. 그래서 내가 청와대 앞에다가 비닐 텐트를 치고 단식 투쟁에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나는 그때 사실 인생 끝내려고 생각했어요. 목사가 자살하면 지옥 가니까, 굶어서 죽으면 순교하니까, 내가 금식하다가 단식하다가 난 죽는다. 이런 더러운 세상 보고는 난 살지 않는다. 그래서 단식을 시작했더니 그때서야 또 홍동명 이 개새끼가 올라와가지고, 저 목사, 그, 저 목사 죽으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 금식하지 말고 우리가 돌아가면서 해줄 테니까 금식을. 그래가지고 말려가지고 내가 그때 금식을 그만뒀어. 잘했어? 그 후에 이제 가문 이 집회가 점점 커지니까 세상에 청와대 비서관 하나가 나한테 찾아와서 코리아나 호텔에서 한번 만나자 그래. 문재인의 그 비서요. 그래서 그 만났어. 목사님, 문재인도 만나보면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현역 대통령한테 개새끼가 뭔 말입니까? 그래서 내가 그랬어. 개새끼는 표준말이요. 내가 제일 낮춰서 한 말이요. 개새끼보다 난 더 센 욕을 하고 싶었는데 참은 거야. 그랬더니 더 센 욕도 있어요? 내가 있다 그랬지. 한번 해보라 그래. 야, 이 씨발 새끼야. 그랬더니 비서가 뒤로 쓰러질라 그래, 쓰러질라 그래. 어? 그래가지고 나보고 하는 말이, 여러분 같으면 백 퍼센트 욕에 넘어갈 거야. 목사님, 그러지 말고 신도시에 땅 삼천 평을 사서 교회 잘 지어줄 테니까 목사님, 문재인하고 같이 갑시다. 자, 삼십만 목회자들이요, 이십오만 장로들이요, 신도시의 땅 삼천 평에다가 일산 분당 같은 데다가 교회를 잘 지어준다. 이거 안 넘어갈 목사들이 여기에 몇 명이나 있겠어? 몇 명이나 있겠냐고. 최소한 그거요 지려면 돈이 천억 이상은 들어요. 여러분들은요 백만 원만 줘도 넘어가 버려요. 여러분 여기 다 백만 원짜리야. 백만 원이면 다 팔아먹을 놈들이야 여기.
아니야? 진짜? 믿어도 돼? 그래, 좋아. 고향 우리 다 애국 동지들에게 내가 믿어준다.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그랬어. 지금 현재 우리 교회도 커요. 우리 교회가 천사십 평이야, 땅이. 서울 시내 안에요. 서울 시내 안에 땅 천 평 이상 가지고 있는 교회가요, 열 손가락 아닙니다. 사실은 땅은 별로 안 커요, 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크니까 그럴 필요 없어요. 아니, 두 가지 사과만 하면 내가 문재인 도와준다니까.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신영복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 두 개만 사과하면 내가 문재인 도와준다니까. 진짜 도와주네. 그렇지. 그럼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후에 가르쳐준다 그래. 연락이 왔어요. 사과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난 그때부터 문재인을 인간으로 취급 안 하는 거야. 사람이 실수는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여러분도 실수해야 안 해요? 전광훈 목사는 실수할까 안 할까? 누가 한다고 떠들고 난리야, 이 참. 떠들고 난리야, 정말. 나는 실수를 여러분보다 더 잘해. 그러나 실수는 할 수 있어도 실수한 뒤에 빨리 깨달아야지. 동의하십니까? 응? 문재인이가 실수를 했다면 빨리 돌아서서 대한민국의 헌법을 인정하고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이승만의 건국을 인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여러분들은요, 대구에 있는 여러분 형제 자매들 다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은 이거는 내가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거야. 오늘까지 대한민국에 살 수 있는 것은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고 둘째는 전광훈 때문에 사는 거야. 내가 공개적으로 여러분에게 내가 항복 받아내겠어. 내가 이천십구 년도에 광화문 운동을 안 했으면 대한민국이 오늘까지 존재해? 존재하냐고? 오천만 국민 여러분, 특별히 좌파 여러분, 개딸는 년들 여러분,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을 찍은 이 유권자 여러분, 내 당당하게 여러분에게 요구하겠습니다. 전광훈이 아니었으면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에서 못 살아. 이미 북한의 연방제로 넘어갔다고. 동의하십니까? 그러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고 둘째는 전광훈의 혜택을 본 것이야. 그러면 지금도 이런 혜택을 봤으면 전광훈 목사가 하자는 대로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런데 왜 이번에 선거할 때, 에? 왜 개지랄을 떨었어?
찍었어? 대구 경북이 삼 퍼센트 넘었어. 유일하게. 그래서 내가 대구를 찾아온 거야. 아멘. 잘했다고. 네? 어. 이십 퍼센트가 넘는데 부정투표해가지고 삼 퍼센트로 나온 거지. 이것을 반드시 밝혀낼 것입니다. 그래서 대구가 일어나야 되는 거야. 내가 일 차 시국선언문을 발표한 것이 이것이 효과가 이미 끝났어요. 왜? 지금은 광화문 광장에 모이라 그러면 안 모여. 이천십구 년 시월 삼 일 날 모인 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모여야 되거든 사실은. 자, 보세요. 이거 보시라고. 이거. 이렇게 모여야 되는데, 이래야 나라가 사는데 지금은요 이거에 삼분의 일도 안 모여. 왜? 나라가 정상으로 가는 줄 착각하는 거야. 그때보다가 더 위험해졌어. 이번 총선 이후로 쟤들이 백구십이 석을 가졌어요. 백 퍼센트 북한으로 연방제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어? 손가락을 세어봐야 아냐고. 자, 이게 손가락이 몇 개예요? 세어봐야 돼? 상식 아니야. 대한민국은 북한의 연방제로 넘어갔어요 이미 벌써. 왜? 더불어민주당의 정강정책이 통일의 여섯 번째에 보면 그 정강정책은 국가로 말하면 헌법이요. 더불어민주당의 정강정책이 이렇게 돼 있다고. 이렇게 한번 여러분 읽어보라고. 어떻게 돼 있는가. 연방제 통일로 간다. 이거는 위헌이야, 위헌. 이 더불어민주당은 당을 해체시켜야 되는 거야. 이거는 헌법과 일치하지 않아요, 이거는.
목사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네.
이번에요.
음.
이번 기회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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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이 정의를 안 밝히고 이거 전부 다 안 하면 대한민국 끝납니다.
음. 그렇지.
예. 목사님은 적극적으로 지지하고요.
그렇지.
내가 수백 명, 수천 명을 모을 자신 있습니다.
그렇지.
예. 이거 정의를 밝혀 윤석열을 대대적으로 해야 됩니다.
자, 신난다, 신나. 여러분도 다 동감합니까? 내, 내가 수백 명, 수천 명도 모을 자신이 있다 그랬잖아. 대구여 일어나라! 대구가 이 나라를 살릴 수 있어요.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일 차 시국선언문의 효과가 떨어져가지고 요즘은 광화문에 오라 해도 안 오니까 내가 이 차 시국선언문을 발표했어요. 이게 바로 지난달이에요. 자, 내가 이 차 시국선언문은 더 위급한 마음으로 제가 이것을 발표했어요. 들어보세요.
존경하는 오천삼백만 국민 여러분, 삼십만 목회자, 이십오만 장로님, 단체장, 그리고 지식인 여러분, 대한민국은 이승만이 세웠고 박정희가 일으킨 나라입니다. 그동안 우리 국민은 이승만과 박정희 덕분에 한 세상 잘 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대한민국의 현실을 직시해볼 때 이제 대한민국의 수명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어느 나라든지 어떤 국가든지 국가가 세워질 때가 있는가 하면 국가가 소멸할 때가 있습니다. 전쟁 정권, 독재 정권, 윤석열을 탄핵하자! 지금 대한민국은 역사에서 사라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종북 주사파로 뭉쳐진 정치인들 때문입니다. 그들은 대한민국보다 북한을 더 추종하고 있습니다. 해방 후 남로당으로부터 시작된 대구 시월 폭동, 전라도 이칠 폭동, 제주도 사삼 폭동, 여순 반란 사건, 육이오 전쟁, 오일팔 광주 사태, 김신조 일이일 사태, 전두환 아웅산 테러 사태를 통하여 나타난 현상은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가자고 하는 현상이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이 추구하는 연방제를 통하여 나라를 북한으로 넘겨줄 것인가, 아니면 전국민이 일어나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주사파를 척결하고 자유통일을 이루어 지투 국가로 갈 것인가에 대한 역사적 결단을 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이재명의 저서 이재명 대한민국 혁명하라 라는 자서전을 보면 첫째, 주한미군 철수, 둘째, 연방제 통일, 셋째, 재벌 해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대로 된다면 오늘까지의 대한민국은 지구촌에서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완전히 초토화해버릴 것이라고 하시면서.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승만의 사 대 건국 기둥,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과 박정희의 사 대 개발정신, 목표를 세워라, 사람을 찾아라, 기간을 정하라, 도전하라 라는 정신을 이어받아 세계 지투 국가를 이루어 오천 년 역사에 가장 빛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봅시다. 이를 실현하기 위하여 다시 광화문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 토요일 오후 한 시까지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총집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자유마을 천만 조직 완성에 모두 힘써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국민이여 일어납시다. 혁명으로 맞짱 뜨자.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우리가 이겼습니다.
혁명으로 맞짱 뜨자. 대구여 일어나라. 대구가 일어나지 아니하면 대한민국은 생명이 끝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일구 같은 혁명으로, 오일육 같은 혁명으로 일어나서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이 삼 개월 안에 재선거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만들기 위하여 대구여 일어나라는 거야.
순서를 바꿔서는 할 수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삼 개월 후에 선거 새로 한다 선포할 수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과 제가 일어나서 밑에 배경을 만들어주면 윤석열은 선포할 수 있어요. 동의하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대한민국을 연방제 북한한테 넘겨줄 수 있어 없어요? 우리야 다 살았다고 쳐도 나는 나이가 올해 구십구 살이잖아. 그러나 여러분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여러분의 손주, 여러분의 후손들을 저 김정은의 아가리에다가 쳐넣을 수 있어요? 나는요, 솔직히 오늘 죽어도 나는 괜찮아. 왜? 그러나 우리 손주 전 요셉을 보면요, 우리 요셉이 한번 보세요. 광화문에 애국운동하러 나와서 우리 손주 요셉이 보세요. 이렇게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우리 손주를 북한한테 넘겨줄 수 있어요? 나뿐이 아니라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잖아. 여기 있는 이 홍동명은요, 손주가 제일 많아, 제일 많아 지금. 손주가 여섯 명이에요, 여섯 명. 어제도 내가 홍동명한테 물어봤어. 야, 얘 고생하는데 왜 너 나를 돕고 왜 그러냐니까, 손주들을 절대로 넘겨줄 수 없다 이거야. 어? 여러분도 동감이에요? 진짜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은요, 한 사람이 열 명씩을 확보하여 이번 주 토요일 날 광화문 광장으로 와야 돼, 안 와야 돼? 아, 왜 또 반응이 시원찮아 이거? 와야 돼, 안 와야 돼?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사일구를 이루어내야 되는 것이야. 오일육 군사혁명을 이루어내야 되는 것이야. 동의하십니까? 나는 선지자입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을 나는 먼저 보는 선견자입니다. 그래서 나는 지나간 삼, 사 년 동안에도 단 하루도 쉬지 못하고 몸이 무너진데도 불구하고 내가 전국을 다니면서 대국민들을 향하여 호소를 했습니다. 내가 만든 대국민 호소문을 여러분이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걸 보면서도 눈물 흘리지 않은 사람들은 이거는요, 인간으로서 문제가 있는 거야. 자, 들어보세요.
전광훈 목사의 대국민 호소. 자유마을 천만 조직을 위해 첫째, 전광훈 목사는 광화문 혁명의 집회를 주도했고 그 결과 이천이십이 년 정권교체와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켰으며, 둘째, 감옥에서 나온 이후에도 끊임없이 삼일절, 팔일오, 시월 삼일 광화문 국민대회를 통하여 국민조직운동에 전념하였습니다. 셋째, 광화문을 중심으로 한 안보조직, 이정민 전 차관과 김수열 대표를 중심으로 안보조직을 완성하였고 시민단체, 해병대 등 일반 시민단체를 조직하였으며, 넷째, 건국 후 처음으로 십이 개 교단, 통합, 합동, 감리교, 고신, 성결교, 기성, 예성, 순복음, 침례교, 개혁측, 한기총, 한교연, 여성목회교단 등 자교총 설립을 통한 조직운동을 진행하여 천칠백만 세례교인들을 하나로 뭉치는 운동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일천만 조직을 위한 자유마을 전국순회 대회가 열렸습니다.
경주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이번에만큼은 선제적으로 대결해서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이기자는 것이야. 이기자는 것이야. 경주여 일어나라!
울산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잠에서 깨어서 일어나라! 공산주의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은 교회밖에 없는 거예요. 교회밖에.
포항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대한민국은 정치가들의 선동에 넘어가면 돼요, 안 돼요? 근데 넘어갔다고요. 누구에게? 문재인, 이재명. 아직도 국민들이 잠에서 깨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마지막 남은 자유통일을 이루어내야 된다.
구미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대통령이 힘을 발휘하려면 받치는 세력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자유통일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내기 위하여 우리가 천만 조직을 완성을 해서 마지막 혁명을 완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안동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이재명이가 주한미군 철수시키려고 하는 거야. 지금 이 사태를 막을 수 있는 것은 한국 교회밖에 없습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인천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전 목사님하고 꼭 손을 잡고 국회의원을 한 명이라도 꼭 넣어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나라가 망합니다.
진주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한성 감옥에서 다메섹 도상의 예수님을 이승만은 직접 만났어요.
나라 사랑, 하나님 사랑, 오직 그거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창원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지금 바뀐 것은 딱 하나만 바뀌었어요. 누가? 대통령 한 사람만 바뀌었지. 미칠라 그래, 대통령이. 그때에 우리가 힘을 합쳐서 정권교체를 안 했으면 아찔할 뻔했다. 사실은 힘을 합쳐서가 아니라 광화문이 아니었으면 이 말이에요. 대한민국 끝날 뻔했다는 거야.
광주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내가 세 번 깜빵 안 갔다 왔으면 지금 여러분들은 어디 세상에 사느냐? 이미 북한의 연방제 속에 살아있는 거야.
전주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천만 명이 조직돼서 한자리 모이면 예수 한국 그다음 뭐예요? 할렐루야.
춘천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지금은 전쟁이 우크라이나에서 하고 있지만 진짜 본격인 전쟁은 한국에서 다음은 일어난다. 이것을 이제 드디어 알아차린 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누구냐? 윤석열 대통령이 나타났어요.
원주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움직이는 것을 보면은 반대편에 있는 사람을 꺼내서 이 사람을 돌려서 주력부대를 쳐서 역사를 세워나간다. 윤석열만이 문재인 저놈을 죽일 수가 있고 윤석열만이 박근혜를 살려낼 수 있다. 내 판단은 정확했습니다.
청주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어느 나라든지 헌법이 가장 큰 권위를 가지고 있지만 이 이승만의 사 대 건국 기둥은 헌법 위에 권위를 가지고 있어요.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말씀해요.
천안 지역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총선에서 우리가 이백 석을 하면은 그날이 바로 자유통일되는 날입니다. 그날이 예수 한국 복음 통일되는 날입니다.
오산리 금식기도원 성령 집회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어보니까 나라가 개판인 거야.
근데 지금요, 이재명하고요 문재인이가 합해서 다시 지금 탄핵시키려고 윤석열을, 이것을 지켜낼 사람은 우리밖에 없는 거야.
장충체육관 자유마을 대회입니다.
주한미군 철수하고 북한으로 나라를 넘겨줄 것인가, 아니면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자유통일을 하여 세계 지투 국가로 갈 것인가. 반드시 삼 년 안에 통일 한번 해봅시다. 빨갱이들 다 척결해버리고, 동의하십니까?
And wipe out all the communists. Do you agree to this?
북한의 노동당 정권을 해체하고 자유통일 한번 해보자는 거야.
And we must eliminate the North
자유통일.
Free unification.
하나님이 내 편이라면 우리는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If God is on my side, then there's nothing impossible for us.
여러분도 해낼 수 있어요.
Can you make this possible as well?
여섯째, 천만 조직 완성을 위한 전국 지역 교회 연합인 전지현 대회를 계속 조직하고 있으며 전국의 이백오십삼 개 지역별 조직을 완성하였습니다. 일곱째, 세계 교민청 조직을 완성하기 위하여 미국의 십 개 도시를 순방하면서 오십 개 주 교민청 대사를 세웠으며 세계 이백삼십 개 나라와 도시별로 교민청 설립 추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는 광화문 대회를 통하여 정권교체와 윤석열 대통령을 만드는데 결정적 기여를 하였고, 지난 칠월 이십칠일 개딸들을 동원한 좌파 세력이 주한미군 철수를 목적으로 평택 주한미군 기지를 습격하려 할 때 전국의 광화문 애국 조직 십만 명을 동원하여 막아내었습니다. 최후 마지막 결정은 내년 사월 십일 총선에서 모든 결과가 결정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해체되고 문재인, 이재명이 이끄는 연방제 통일, 주한미군 철수, 평화협정, 종전협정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끄는 자유통일, 한미동맹 강화, 경제성장 지투 국가로 갈 것인가 하는 모든 결판이 사월 십일에 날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는 시월 구일 전국민이 하나 되어 자유보수 우파가 최소한 이백 석을 돌파하기 위한 투쟁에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시월 구일 전까지 현재 오백만 조직을 일 대일로 전진, 완성하여 일천만 명의 조직을 이룩하면 자유보수 우파 이백 석 달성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자유통일로 가느냐, 연방제 통일로 가느냐 하는 사건이 마지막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주사파 척결, 자유통일 이룩하여 우리 모두 함께 세계 지투의 나라를 만들어 봅시다. 전광훈 목사 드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으로 자유통일 해봅시다.
근데 광우병에도 당하고 박근혜도 당했으니까 이번에 또 당하면 세 번째나 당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전광훈 대표님이 지금부터 경고하는 거예요.
다 때려잡읍시다. 이재명 잡아쳐내야 돼. 잡아쳐놔야 돼. 문재인 잡아쳐놔야 돼. 잡아쳐놔야 돼.
다음에는 이 자리에 분명히 모여서 천만이 대한민국 살리는 애국의 물결을 함께 만들겠다 이겁니다.
주사파를 때려잡고 공산주의를 때려잡을
이 나라에 진정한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통일이 공산주의를 물리칠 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부흥회만 다니면 다 하는 거예요. 나라가 저렇게 되는데 목회만 한다고 될 일이 아니다. 나라를 지켜야 된다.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을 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애국심을 믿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자, 이 정도로 우리가 결속이 됐으면 우리가 이번에 반드시 결과가 이백 석을 돌파했어야 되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어찌하여 거꾸로 쟤들이 백구십이 석, 이쪽이 백팔 석, 이것은 바로 부정선거의 결정체입니다. 장경동 목사 팬 하나만 해도 백만 명이 넘어요. 전체가 우리는 다 나섰어. 장경동, 장학일, 그리고 강헌식, 그리고 십이 개 교단, 심지어 롯데호텔에서 스님들을 오백 명을 모시고 스님들도 다 나하고 같이 가기로 종교를 초월하여 다 이렇게 했으면 반드시 결과가 우리가 이백 석이 돼야 마땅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 선거는 다 무효란 말이에요, 무효. 자, 이제 여러분, 이 나라가 오늘까지 이렇게 된 몇 번의 고비가 있었는데, 첫째는 이승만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박정희 때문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오일육 군사혁명을 일으키지 않았으면 대한민국이 존재했을까요? 옛날에 북한으로 넘어갔어요. 그러면 박정희 대통령이 오일육 군사혁명을 일으킬 때 국민 공약을 직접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혁명 공약. 첫째, 반공을 국시의 제일 위로 삼고 지금까지 형식적이고 구호에만 그친 반공체제를 재정비 강화한다. 둘째, 유엔 헌장을 준수하고 국제협약을 충실히 이행할 것이며 미국을 위시한 자유방과 유대를 더욱더 공고히 한다. 셋째, 이 나라 사회의 모든 부패와 구악을 일소하고 퇴폐한 국민도의와 민족 정기를 다시 바로잡기 위하여 청신한 기풍을 진작한다. 넷째, 절망과 기아선상에서 허덕이는 민생고를 시급히 해결하고 국가 자주경제의 재건에 총력을 경주한다. 다섯째, 민족적 숙원인 국토 통일을 위하여 공산주의와 대결할 수 있는 실력의 배양에 전력을 집중한다. 여섯째, 이와 같은 우리의 과업이 성취되면 참신하고 양심적인 정치인들 언제든지 정권을 이양하고 우리들 본연의 임무에 복귀할 준비를 갖춘다.
자, 바로 박정희 대통령의 오일육 군사혁명이 오늘까지 대한민국을 지켜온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박정희와 이승만의 효과가 거의 다 떨어졌어요. 이번 총선을 통하여 완전히 북한이 대한민국을 먹어버렸어요. 사기를 쳐서. 그러므로 나는 이승만의 자유선언과 박정희 대통령의 오일육 군사혁명을 이어가는 오늘 나는 선포를 할 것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선지자의 말을 잘 들으십시오. 우리는 한 달 안에 대한민국을 지키는 세력의 천만 명을 속히 조직해야 됩니다. 둘째, 부정선거를 밝혀내기 위하여 만 사천 곳에, 잘 들으세요. 만 사천 곳에 투표소별로 지금 자유마을을 중심하여 또 자교총, 전지현, 그 다음에 실행위원장을 중심해서 만 사천 곳의 투표소입니다. 전국의 투표소가 만 사천 곳입니다. 만 사천 곳에 거기에 부정선거 대책위원회를 대표를 임명을 속히 일주일 안에 해야 됩니다. 일주일 안에 반드시 이걸 임명을 해 주시길 바라고, 그리고 만 사천 곳의 투표소별로 일반 회원들은 이 사이트를 내가 짜놨어요. 핸드폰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가입할 수 있어요. 자, 여기에 회원으로 다 가입할 것을 나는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명령. 이해되십니까? 세 번째 마지막, 그리하여 삼 개월 안에 이번 총선을 다시 치를 수 있도록 재선거를 실시하기로 윤석열 대통령은 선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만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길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제가 지금 제안한 이 세 가지를 신속히 한 주일 안에, 또 천만 조직은 한 달 안에 이것을 실행하지 아니하면 여러분과 저는 대한민국에 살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이미 벌써 대한민국은 북한으로 넘어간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와인버거 국방부 장관이 그렇게 <laughs> 내가 영상을 만들어서 돌려드렸고 대한민국은 반드시 이렇게 망한다. 그것이 머지않아 세 달 안에 광화문 안에서 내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절대로 북한은 한국을 남침은 못합니다. 이제는 우리나라 안에서 좌파들이 북한 정부를 대한민국 안에다 구축하여 김정은을 초대하여 데리고 올 이런 내전이 광화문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자, 황교선 장군님을 잠깐 모시고 내가 여러분들을 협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내가 우리 장군님 모시고 케이티엑스 타고